여기 지금 흙을 묶고 딱 잡고 있는데 그냥 들으면 흙이 빠져버리고 요걸 잡고 그냥 요걸 잡고 당겨 올려도 돼요.
네.
흙이 딸려와요.
아.
그러면 이렇게 빼놓고, 예.
오.
요런 식으로 이제 보통 요런 거는 뭐 이 몇 센치 뭐 교과서 있는 대로 하실 필요 없고요. 너무 촘촘히 하면 이제 병충해가 있고 그렇잖아요. 근데 여기 보통 텃밭 하는 데는 뭐 요 정도 간격 한 30cm 정도. 근데 가지는 좀 많이 좀 벌 수도 있고 한데 30 내지 40cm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고추 심을 때는 한 30cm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누르고 좌우 당기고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이게 이제 대부분 분들이 그냥 막 심고 물 주는데요.
아, 머리 좋다. 머리 좋다. 네.
물을 여기다 주고
아,
모종을 심을 때는 이렇게 물을 먼저 주세요. 물을 주면은 얘가 이제 잦아들거든요.
네.
물이 있는 상태에서 주시면 안 되고 물이 다 잦아드신 다음에.
아,
근데 얘가 지금 비가 온 지 얼마 안 돼가 땅이 또 이렇게 이게 마사토가 아니어서 물이 빨리 안 빠져요.
아,
근데 요새 물이 좀 한참 이상이 빠질 텐데 일단 빠졌다 치고
네.
가지를.
요거를 심는데 이만큼 깊게 심는 분들이 계세요.
네, 네.
그러면 안 되고 요거 지금 모종 있는 흙 있는 데까지만 심는다 생각하시면 돼요. 깊이를 너무 깊게 심으면 그러니까 지금 물이 안 빠졌는데
네.
물이 빠졌다 치고요. 요 정도 딱 하면 딱 요만히 나오잖아요. 그죠?
아,
그러면 요 빼놔는 흙을 좀 하고 모자라는 것들은 안쪽에 있는 거 요걸 긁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주시면 됩니다.
네.
이렇게 막 꾹꾹 누르시는데 누르실 필요 없고요.
아, 음,
여기 고정될 쪽만 살짝 열어놓고 이런 상태에서 나중에 다시 다 심어놓고 물을 위에다가 한번 샥 뿌려주시면 됩니다.
다시
이게 예?
며칠 뒤에 심어요? 며칠 뒤에 심어요?
지금 심어도 돼요.
오늘 심어도 돼요?
예, 오늘 심어도 됩니다. 이게 비닐 밑에 퇴비를 갖다 미리 다 해가지고 부숙이 다 됐기 때문에 지금 바로 심어도 되고요.
심어야겠네. 네, 고구마 갖고 왔어요.
비닐 칠 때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비료랑 퇴비를 주고 바로 비닐을 하게 되면 부숙이 안 돼가지고 발효가 막 되면서 열이 막 나거든요.
네.
다 작물이 죽어요. 그래서 최소한 퇴비나 뭘 줬다 그러면 2주 정도 지나고 나서 하는 게 좋습니다.
고구마는 몇 센치 간격이에요?
고구마는 보통 한 20에서 25cm.
아,
근데 저거랑 비슷한.
촘촘해요. 이것도 촘촘해요. 요 정도.
아, 좀.